이 허브라는 것은 외국에만 있고 인도에서만 헤나가 나는가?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이집트에서도 파키스탄, 네팔 등지에서도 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럽의 각종 허브, 나무, 풀 그런 것들이 향과 약효, 음식의 재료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먼 나라에서만 있는 것으로 알지만은 우리나라에서도 납니다. <laughs> 놀라셨습니까? 그것도 색깔도 오렌지로 똑같습니다. 우리는 나무가 아니고 화초로 봐야 되겠죠. 이 봉숭아가 그것이고, 봉숭아는 매니큐어가 없던 시절에 이 손톱에 물을 들였습니다. 딱딱한 손톱은 케라틴이고 머리카락과 같은 성분이라서 봉숭아 물도 머리에 들일 수가 있다는 것이며, 다시 말해서 피부에도 들일 수가 있고 원리는 헤나와 같은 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허브라고 하면은 이 외국에만 있는 것 같아서 호들갑을 떨지만은 우리나라도 창포로 머리를 감고 목욕을 하여 이 머리나 body를 케어하는 창포가 있었으며, 이 봉숭아로 오렌지 색깔로 손톱에 물을 들여가지고 예쁘게 치장을 했고, 하얀 옷에 풀로 염색을 하고 많은 허브의 향과 약재를 사용했고, 이 얼마든지 천연을 다루며 배 앞에서 색을 내는 재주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 흙으로는 못 내나요? 우리가 진흙으로도 색깔을 내서 그 진흙옷도 입고 다니기도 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케미칼을 쓰는 위험과 트러블을 줄이고 이 100%의 허브나 차 또는 풀로서 색깔을 만들어서 건강을 해치지 않는 자연의 건강을 누리며 생명의 위협을 덜 받는 자연기술을 개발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화공약품에서 발생하는 암모니아를 비롯해서 이 방부제를 섞은 화공염료로부터 더 구체적으로 나가면 전문 용어가 있지만 생략하고, 우리는 그것을 피해갈 수 있는 지혜를 이용하여 건강한 삶을 유지해 가자는 것입니다. 인도의 헤나는 이 병행해서 쓰는 몇 가지의 허브나 다른 나무의 잎이 있습니다. 그래서 허브 샴푸 또는 식물성 비누가 아주 많지요. 이런 것들의 적절한 배합이 머리의 색상으로부터 처치 또는 광택으로 건강한 모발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헤나의 특징은 탈모를 방지해 주는 것이 그 큰 역할입니다. 모질이 가는 사람이 계속 시술을 하게 되면 모질이 굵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머리의 가려움증을 해소시켜주고 비듬머리의 각질화 현상을 막아줍니다.
허옇게 비듬이 생기던 사람들도 눈에 띄게 비듬이 없어지는 것을 자주 경험해 왔습니다. 피부 트러블이 진정되는 효과를 경험하게 되고요. 피부의 마른 버짐과 세균 감염 예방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피부의 건조를 막고 부드러움으로 노화를 지연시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연과 친화적이므로 허브나 풀잎의 성분이 한약을 기초로 한 것처럼 헤나의 100% 천연은 우리 미용에서는 염색 외에도 많은 장점을 지니고 있으므로 헤나 염색이 가져다주는 효과는 기대 이상이며 3시간의 시간의 투자로 지루한 것이 아니라 40, 50분 사이에 망가지는 모발과 두피의 결함을 막아주는 것이 헤나의 장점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